올해 초 활주로에 동체 착륙한 F-35A 스텔스 전투기의 사고 원인은 독수리와의 충돌 때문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독수리가 전투기 공기 흡입구 내부로 뚫고 들어오면서 자칫 추락사고로 이어질 뻔했다는 게 군 당국의 조사 결과인데요. 김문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월 초 공군 서산기지에 동체 착륙한 최첨단 F-35A 스텔스 전투기. 사고 원인은 무게 10kg의 독수리와의 충돌 때문으로 나타났습니다. 사고 직전 독수리가 F-35A 전투기 공기 흡입구에 빨려 들어가면서 착륙 장치 등을 고장 냈다는 게 공군의 결론입니다. 충돌 당시 충격 강도를 환산한 결과 약 30톤에 이르렀는데 비상 착륙 전 추락사고로 이어질 뻔한 아찔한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기체 격벽을 뚫고 무장 적재실로 들어갔습니다. 이로 인해 무장 적재실 내부에 있는 다양한 계통의 케이블이 다수 파손되어 동시다발적인 결함을 일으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사고 조사가 마무리되면서 두 달 가까이 멈췄던 비행도 조만간 재개될 예정입니다. F-5E 전투기의 추락사고 조사 결과도 나왔습니다. 전투기 연료 도관에 난 미세한 구멍에서 흘러나온 연료로 엔진에 화재가 발생했다는 게 군의 설명입니다. 4년 전 교체된 연료 도관은 아직 정비 기간이 아니었지만 수십 년 된 노후 기종에 대한 정비에 소홀했던 게 아니냐는 지적도 나옵니다. 추락사고로 숨진 고 심정민 소령은 민가 지역을 피하기 위해 비상 탈출을 포기한 것으로 조사됐다고 공군이 밝혔습니다. YTN 김문경입니다.